안녕하세요. 오니ONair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와니네일을 더 세밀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이번 아트의 바탕은 제가 좋아하는 유정 선생님께서 아이디어 주셨습니다. 컬러풀 뽀시래기와 glitter를 사용해서 해볼 거예요. 그럼 아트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베이스를 도포해줍니다. 큐어해주세요. clear gel을 팔레트에 덜어준 다음 컬러풀 뽀시래기 사랑을 얹어줍니다. 여기에 glitter를 더해 같이 섞어줄 거예요. 믹스한 것을 팁에 올려 도포합니다. 큐어해주세요. 아까 도포한 젤의 미경화를 이용해 초록색 컬러 뽀시래기도 붙여볼게요. 다양한 컬러를 사용하면 보다 깊이감 있고 단조롭지 않아 더 예뻐요. 이곳 저곳 비어 보이거나 놓고 싶은 부분에 얹어줍니다. 너무 많이 얹으면 미역처럼 보일 수도 있어서 적당량 올려주세요. clear gel로 overlay 해주세요. 큐어해주세요. 틴트 젤로 one coat 도포해주세요. 큐어해주세요. 아까 도포했던 컬러보다 더 진한 컬러로 팁의 3분의 2 정도를 도포해주고 큐어해주세요. 아까와 같은 컬러로 팁의 2분의 1 부분을 도포해주세요. 큐어합니다. 화이트 시럽 컬러를 one coat 도포해줍니다. 시럽을 큐어하지 않은 상태에서 clear gel을 방울방울 떨어뜨릴 거예요. clear gel이 브러쉬 끝에 이렇게 모일 때 팁에 얹는 게 가장 중요해요. clear gel을 팁에 아주 적은 양만 톡 얹고 톡 얹고 남은 clear gel을 브러쉬로 덜어내주세요. clear gel을 팁에 올리고도 브러쉬에 남은 양이 상당하죠? 그만큼 소량으로 진행해주셔야 큐어 시 손톱의 열감을 줄일 수 있어요. 덜어낸 clear gel은 키친타올로 닦고 깨끗해진 브러쉬로 아까 톡 얹어준 clear를 조금 넓게 펼쳐줍니다. 이 방법을 반복해주시면 돼요. clear 얹는 것을 빠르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얹고 덜어준 다음 넓게 펴주세요. clear를 얹은 다음에 덜어내도 되고 두 번째 보여드리는 것처럼 먼저 clear를 펼치고 남은 양을 덜어내어도 괜찮아요.
속 얹고 펼쳐주고 나머지 덜어내고 본인 취향에 맞게 엠보를 넣어주셔도 괜찮습니다. 큐어해줄게요. 화이트 시럽을 아주 얇게 one coat 해줍니다. 이 시럽 one coat은 취향에 따라 생략하셔도 좋아요. 큐어해주세요. 클리어 젤로 마지막 오버레이를 해줍니다. 큐어해주세요. top으로 마무리해주세요. 큐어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여름맞이 시원한 오니스 와니네일 완성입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